수행평가만 딱 하고 보고서 같은 거 하나도 제출 안 하고.
뭐뭐에 참가함, 뭐뭐 캠페인을 함.
평소에 공부는 안 하고 보고서로 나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 자기 최면 거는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대생TV 유나.
석이.
미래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는 무엇이냐? 학종에서 특히 세특을 쓰는 데 있어서 지켜야 할 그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볼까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서 어떤 전형으로 어디 학교에 합격했었는지.
나는 대구가톨릭대학교 약학대학에 다니고 있고 나는 학종으로 들어왔어.
나는 지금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의예과에 재학 중이고 학종으로 연세대 미래캠 의예과랑 단국대 천안캠 의예과 그리고 학추 전형으로 고려대 화생공에 붙었어.
나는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 이름은 다빈치 전형이거든.
그치, 중앙대.
다빈치 전형으로 중앙대학교 의과대학에 붙었어.
첫 번째는 바로 진로 관련돼서 참신한 주제를 어떻게 뽑을 수 있을지 그 주제 선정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나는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궁금했던 점을 교과서에 다 체크를 해놓는 편이었어. 예를 들면 생투 수업을 들을 때 이제 지용성 물질이랑 수용성 물질이 섞여서 같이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혈액 속에는 그게 두 개 같이 존재하잖아. 그걸
평소에 그런 궁금한 점이 있었어?
수업을 들으면 진짜 이게 왜 이럴까라는 이런 호기심이 생기더라고.
아, 진짜.
그래서 나는 그거를 따로 표시를 해놔서 그거에 관련된 보고서를 작성해서 선생님께 제출을 했던 것 같아.
내가 알려주고 싶은 거는 학생부 관리 플랫폼을 이용하는 거야. 예를 들어 학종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 나도 실제로 활용을 했고 내가 거기 학종 관련해서 유튜브에서 출연을 한 적이 있는데, 예를 들어 정형외과에 가고 싶어. 뼈에 관한 어떤 보고서를 쓰고 싶은데 내가 전문 지식이 하나도 없잖아.
음.
뼈라는 어떤 키워드를 던져주면 거기에서 그에 맞는 전공생분들이 직접 뼈라는 키워드 관련된 전공 주제들을 뽑아서 나한테 주시는 거야. 단순히 주제만 주는 게 아니라 어떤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또 체계적으로 보고서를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
나는 일단 냅다 도서관을 가서 예를 들어서 내가 미적분 세특에 대해서 뭔가 고민이 많잖아?
진짜.
그럼 일단 도서 검색대에 미적분을 쳐보는 거야.
아, 진짜.
그런 다음에 이제 책이 쫙 나오면 그 천국기를 쫙 출력을 해서 이제 하나하나 찾으면서 돌아다녀. 그런 다음에 책을 펼치고 이제 목차에서 의학이랑 연관이 있는데 하는 것들 중에서 또 관심이 가는 것들이 있잖아.
그치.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주제로 잡고 좀 더 심화 탐구를 해서 그런 식으로 세특을 꾸려 나갔던 것 같아.
뭔가 되게 고전적인 방법인 것 같으면서도 어떤 그 노력하는 과정이 세특에 담기면 되게 교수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
그랬던 것 같아. <laughs>
<laughs> 두 번째는 바로 좋은 서술이야. 좋은 서술이라 함은 내가 실제로 어떤 탐구한 내용들을 어떻게 생활 기록부에 잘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거야.
나는 솔직히 뭐 보고서 같은 거를 제출을 할 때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제 학생들이 많고 보고서도 많으니까 그걸 하나하나 처음부터 끝까지 읽기는 되게 힘들 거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나는 마지막에 세 줄 요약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거를 탐구를 했는지 그리고 느낀 점도 꼭 적어서 내가 이 탐구를 통해서 얻은 게 뭔지 이런 것들 다 적어놨던 것 같아.
내가 알려주고 싶은 거는 많은 학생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생활기록부에 정말 너무 많은 내용을 담으려고 하는 것 같아. 예를 들어 뭐 국어 한 칸 있어. 그러면은 그 한 칸에 막 7가지, 8가지 활동을 쓰는 친구들이 있고 한두 가지를 쓰더라도 되게 튼실하게 쓰는 친구가 있거든. 나는 그 한 칸에 많아도 3개,
어, 맞아.
맞아.
한 줄당 하나의 탐구 주제가 아니라 풍부하고 다양한 깊이 있는 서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나도 선생님한테 보고서를 너무 많이 제출했다가 너 자리가 더 없다 이렇게 해서 잘린 적이 있거든.
어, 어, 진짜? 맞아. 어,
이거를 너무 많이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면 뭘 했다 뭘 했다 이렇게만 끝나게 되니까 내가 이 활동을 통해서 뭘 얻었는지를 생기부에 담을 수가 없게 되거든.
음, 그치. 맞아.
선생님께서 하도 많은 학생들의 활동을 보시잖아.
그치.
나는 이제 뭔가 내가 좀 더 강조하고 싶은 부분, 내가 이거 되게 열심히 했는데 하는 것들을 좀 더 어필하기 위해서 만약에 내가 세특을 쓴다면 이런 느낌으로 쓸 것 같다라고 선생님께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저는 약간 이런 방향성으로 좀 더 제 생기부를 꾸려나가고 싶습니다 라는 걸 좀 어필했던 것 같아.
음. 어. 이제 세 번째는 바로 과목 간 연계야. 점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평가가 고도화됨에 따라서 단순히 하나하나의 과목에 대한 서술도 중요하지만 이 과목 간에 어떻게 학생들이 과목과 과목을 연결해서 공부했는지 탐구했는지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
나는 미적분 과목에다가 이제 생체시계 모델링에 관련된 거를 썼고, 그 다음에 영어 과목에도 생체시계에 관련된 이제 최근 노벨상 탄 거에 관련된 자료를 넣었던 적이 있어.
어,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궁경부암을 굉장히 세특에서 많이 보게 됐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생명과학 2에서는 나만의 약간 자궁경부암 진단법 같은 거를 이제 유전공학과 연관한 내용을 좀 많이 담았고, 보건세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궁경부암과 백신 접종에 대한 그런 이슈들을 정리해서 발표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음, 어, 어, 어.
지석이는 어떻게 연계했는지 알려줄 수 있어?
내가 화학2 시간에 그때 한창 마스크에 대한 이슈가 있었거든. 그 버려진 마스크 줄 때문에 익사당하는 되게 새들이 많았단 말이야. 자동 분해되는 마스크를 내가 직접 만들었어. 만들고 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했냐면 자율활동에는 또 나는야 지구지킴이라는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 내가 만든 마스크를 실제로 어떤 홍보하는 캠페인을 통해서 내가 실제로 만든 결과물을 이제 학생들에게 적용해보고, 화학2에서는 어떤 과정에 대한 얘기였다면 자율활동에서는 결과에 대한 검토를 진행했던 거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면서 피해야 할 학생 유형 4가지.
첫 번째, 시키는 것만 하는 학생. 수행평가만 딱 하고 보고서 같은 거 하나도 제출 안 하고 독서도 하나도 안 하고 나서 세특 시즌 다 끝나고 나서 생기부 딱 받았을 때 아무것도 없는 사람.
두 번째, 남들 하는 거 따라하는 학생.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 나오는 주제에다가 내 생각을 세 줄 붙여서 쓰는 학생. 그 학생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세 번째, 뭐뭐 함으로만 학생부가 도배된 학생, 뭐뭐에 참가함, 뭐뭐 캠페인을 함, 전혀 느낀 점 이런 거나 참고한 점 이런 건 없이 그냥 객관적인 사실만 나열되어 있는 학생은 굉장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좋게 평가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내신 성적 하나도 안 챙기고 학생부로 커버치려는 학생. 일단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도 성적이 기본이 돼야 되잖아. 근데 평소에 공부는 안 하고 보고서로 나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 자기 최면 거는 학생 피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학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꼭 지켜야 할 세 가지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저희가 오늘 다룬 내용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